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2023년 8월 29일 택시 운행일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낮에 좀 비가 좀 내렸었나 봐요. 지금 차가 비로 다 젖어 있네요. 오늘도 안전에 유의하면서 신나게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손님 신고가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손님 신고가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를 많이 한 곳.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네, 여기 목적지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와, 오늘 손님 진짜 없는 거 맞죠? 그러니까 오리동에서 또 그냥 또 나가는 건 또, 이렇게 없다고? 없는 거 맞겠죠? 가산에서 제가 부천 손님 모셨는데 가산으로 제가 다시 지금 <laughs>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없다고? 심각합니다. 오늘 완전 죽쓰고 있어요. 와, 이렇게 죽순 적이 있나 싶을 정도인데 지금 뭐 시간당 <laughs> 25,000원? 아, 제가 이렇게 사실 찍어본 적이 진짜 없었는데 심각합니다 지금. 하지만 아직 포기하지는 않을게요. 어디서 뭔가 뻥 터질지 모르거든요 사실. 네, 아직은 희망의 끈을 놓기는 아직은 남은 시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마음 다 잡고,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일단 마음을 다 잡고, 네, 망포동이 걸렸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망포동 맞으시죠?
네네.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수원역이요?
네, 수원역 들렸다가 가주세요.
아, 수원역으로 갔다가 망포로 갈까요? 네.
네네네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자, 수원 망포 운행 완료했습니다. 이제 일단 여기까지 오는 거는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굉장히 좋았고요. 이제 이 이후가 문제인데, 일단 망포라서 두 가지 선택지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영통 쪽으로 나가면서 신갈 IC를 올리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수원시청 쪽으로 해가지고 광교 상현 IC 쪽으로 나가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두 가지 중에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디로 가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서울 카카오 티블루가 지금 제 바로 옆에 있거든요. 이분과 반대로 가겠습니다. 이분 가는 곳이 영통 쪽이다 그러면 저는 수원시청 쪽으로 갈 거고요. 이분이 수원시청 쪽으로 간다 그러면 저는 영통 쪽으로 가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우리 티블루의 선택은 과연? 자, 우리 티블루 기사님은 영통 쪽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티블루님과 반대로 수원시청 방면으로 방향을 잡겠습니다. 일단 달고 나가면은 뭐 시간이 뭐 얼마가 걸리더라도 상관은 없는데, 만약 복귀콜이 실패했을 경우에 오늘 매출에 영향을 크게 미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좀 빠르게 조금 벗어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서울 티블루 한 대 또 발견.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나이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우후! 나이스 나이스! 오늘 완전 지금 반전 드라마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와우, 둔촌동 운행 완료. 아, 삼성맨 태웠습니다. 야, 오늘 완전 망필이었는데 수원 투어 한번 하니까 그냥 난리도 아닌데요 지금. <laughs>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네, 여기 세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아우, 나이스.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아, 좋은 콜, 좋은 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확인하고 하차하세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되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잊으신 확인하고 하차하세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으아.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와, 아, 코스는 진짜 좋은 오다가 걸리긴 했거든요. 아, 근데 집 방향이랑 너무 반대여가지고, 아, 하하, 까비 까비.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드로 결제하실 때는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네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확인하고 하차하세요.
아, 신내동 운행 완료. 아, 오는 건 좋았는데 이제 집에 가는 게 이제 문제네요. <laughs> 이제 어차피 지금 오늘도 5시간 근무 시간은 다 마무리가 되었고, 여기서 그냥 동부간선도로 타고 그냥 집으로 싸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좀 갈 길이 좀 멀긴 한데, 와, 오늘 그 처음에 한 1시간 40분 정도? 와, 진짜 역대급으로 진짜 죽었거든요. 근데 와, 진짜 이 택시가 한 방이 있는 게, 와, 수원 한번 갔다가 딱 따당 걸리니까 와, 그냥 바로 올라왔어요. 오늘 이 모든 영광은 그 망포동에서 만났던 카카오티 블루 기사님에게 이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아, 그분이 영통 방면으로 가시는 바람에 제가 그 수원시청 방면으로 가게 됐잖아요. 네, 그게 오늘의 좀 어떤 핵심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어찌됐든 네, 오늘도 일단 사고 없이 잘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총 운행거리는 206.1km, 운행시간은 5시간 12분. 거리는 집에 좀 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좀 늘어날 것 같고, 예, 수익금은 25만 600원, 영업거리는 177.7km. 자, 오늘 영업 횟수는 11회. 자, 오늘은 이렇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아, 콜 멈추기. 네. 이제 월 말이기도 하고, 제가 일단 내일까지 근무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요. 그 이후에 8월달 총 정리를 한번 해서 영상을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